그 여자네 집. 김용택. 가을이면 은행나무 은행잎이 노랗게 물드는 집. 해가 저무는 날 먼 데서도 내 눈에 가장 먼저 눈에 뜨이는 집. 생각하면 그리웁고 바라보면 정다웠던 집. 어디 갔다가 늦게 집에 가는 밤이면 불빛이, 따뜻한 불빛이 검은 산속에 깜빡깜빡 살아있는 집. 그 불빛 아래 앉아 술을 놓으며 앉아있을 그 여자의 까만 머릿결과 어깨를 생각만 해도 손길이 따뜻해져 오는 집. 살구꽃이 피는 집. 봄이면 살구꽃이 하얗게 피었다가 꽃잎이 하얗게 담 너머까지 날리는 집. 살구꽃 떨어지는 살구나무 아래로 물을 길어오는 그 여자 물동이 속에 꽃잎이 떨어지면 꽃잎이 일으킨 물결처럼 가 닿고 싶은 집. 샛노란 은행잎이 지고 나면 그 여자 아버지와 그 여자 큰오빠가 지붕에 올라가 하루 종일 지붕을 이는 집. 노란 초가집. 어쩌다가 열린 대문 사이로 그 여자네 집 마당이 보이고 그 여자가 마당을 왔다 갔다 하며 무슨 일이 있는지 무슨 말인가 잘 알아들을 수 없는 말소리와 옷자락이 대문 사이로 언뜻언뜻 보이면 그 마당에 들어가서 나도 그 일에 참견하고 싶었던 집.
마당에 햇살이 노란 집, 저녁 연기가 곧게 올라가는 집, 뒤안의 감이 붉게 익는 집, 참새떼가 지저귀는 집, 보리타작 콩타작 도리깨가 지붕 위로 보이는 집, 눈 오는 집, 아침에 눈이 하얗게 처마 끝을 지나 마당에 내리고 그 여자가 몸을 웅숭그리고 아직 쓸지 않은 마당을 지나 뒤안으로 김치를 내려가다가 아따 눈이 참말로 이쁘게도 온다이 하며 눈이 가득 내리는 하늘을 보다가 싱그러운 이마와 검은 속눈썹에 걸린 눈을 털며 김칫독을 열 때 하얀 눈송이들이 하얗게 하얗게 내리는 집, 내가 함박눈이 되어 내리고 싶은 집, 밤을 새워 몇 밤을 새워 눈이 내리고 아무도 오가는 이 없는 늦은 밤 그 여자의 방에서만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면 발자국을 숨기며 그 여자네 집 마당을 지나 그 여자의 방 앞 뜰방에 서서 그 여자의 눈 맞은 신을 보며 머리에 어깨에 쌓인 눈을 털고 가만가만 내리는 눈송이들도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가만가만히 그 여자를 부르고 싶은 집, 그 여자네 집. 그 어느 날인가, 그 어느 날인가 못밥을 머리에 이고 가다가 나와 딱 마주쳤을 때 어머나! 깜짝 놀라며 뚝 멈추어 서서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쳐다보며 반가움을 하나도 감추지 않고 환하게 들판에 고봉으로 담아놓은 쌀밥같이 환하게 하얀 이를 다 드러내며 웃던 그 여자, 함박꽃 같던 그 여자, 그 여자가 꽃 같은 열아홉 살까지 살던 집, 우리 동네 바로 윗동네 가운데 고사 첫집. 내가 밖에서 집으로 갈 때 차에서 내리면 제일 먼저 눈길이 가는 집. 그 집 앞을 다 지나도록 그 여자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저절로 발걸음이 느려지는 그 여자네 집. 지금은, 아, 지금은 이 세상에 없는 집. 내 마음속에 지어진 집. 눈 감으면 살구꽃이 바람에 하얗게 날리는 집. 눈 내리고, 아, 눈이 살구나무 실가지 사이로 목화송이 같은 눈이 사흘이나 내리던 집. 그 여자네 집. 언제나 그 어느 때나 내 마음이 먼저 가 있던 집. 그 여자네 집. 생각하면 생각하면 생각을 하면.